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
여러분 안녕하세요, 영강입니다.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. 지금 늦잠을 자가지고 아 진짜 엄청난 실수를 했습니다. 여덟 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너무 늦잠을 잤어요. 그 시험장에서 현재 지금이라도 와라 그래가지고 전화가 온 상태여가지고 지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.
아, 여러분들 지금 막 뛰어왔는데 다행히도 예, 그 제 시험 시간이 좀 뒷부분이라 시간이 여유가 있었네요. 정말 다행입니다. 원래 여덟 시 반까지 와야 되고 이렇게 되게 늦은 적이 없는데 하, 정말 다행이네요. 어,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. 예. 시험 보러 삼사십 명 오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합격했습니다. 정말 아침부터 늦게 일어나가지고 일이 완전히 꼬였는데 아, 오늘 시험 못 보는 줄 알았어요. 시험도 못 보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시험 번호가 뒷번호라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와, 정말 다행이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저 강사님이 전화를 주셔가지고 그 전화 아니었으면 저 오늘 시험 못 봤어요. 아, 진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전북 시험장 강사님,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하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합격했습니다. <laughs> 긴장해가지고 좀 실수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오늘 그 제가 시험 보는 영상을 좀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출입과 보안이 엄격하게 좀 통제가 되는 상황이라 어, 촬영은 예, 하지 못했다는 걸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이제 안전교육을 마치면은 저 오늘 막 씻지도 않고 나왔어요. 씻지도 않고 지금 전화 받고 딱 일어났는데 시간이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인 거예요. 여덟 시 반까지 시험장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<laughs> 제가 일어난 시간이 여덟 시 오십 분이에요. 그래서 강사님 전화 받자마자 부랴부랴 달려왔죠. 오늘 못 보면은 다시 재접수를 하고 그 접수 비용이 또 들고 하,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아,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까뜨.